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근시일 안에 반드시 얻게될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으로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레노먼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라이더, 차일드, 젠틀맨, 저널 중에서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1번 분은 다른 사람들보다 강력한 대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그냥 하면 된다는 대운의 카드가 가장 먼저 떠 있는데요. 하시기만 하면 되는 운명을 타고났기 때문에 무언가를 미룬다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만 피하신다면 정말로 운을 무난하게 활용하시면서 지낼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무엇을 하든 간에 행운이 크게 따르시기 때문에 하시기만 하면 도와줄 사람을 만난다거나 밀어줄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하고요. 신기할 정도로 타이밍이 정확하게 떨어진다거나 운이 좋기 때문에 하시는 것들이 잘 풀릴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언제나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다음으로 미룬다기보다는 바로바로 그냥 붙잡아 보신다면 타고나기를 정말 좋은 운을 갖고 왔다는 거 체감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타고나기를 그냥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하는데 현재는 어떨지. 현재는 어떤 승리를 한다거나 성공할 수 있는 시기라고 떠 있는데요. 지금 내 옆에 승리운이 매우 강하게 들어와 있다고 떠 있습니다. 1등을 하신다거나 승리할 수 있다는 걸 예고하는 카드들이 떠 있는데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합격할 수 있다고 하고요. 어떤 프로젝트를 아주 성공적으로 완수하신다거나 승진하신다거나 어떤 상대평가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평소보다 공부가 잘 된다거나 일적으로 아주 잘 풀릴 수 있는 시기를 지나고 있기 때문에 공적인 쪽으로 집중하시는 분들 기대하는 게 있다거나 기다리던 소식이 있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하니까요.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1번 분께서 근시일 안에 반드시 얻게될것이 무엇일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것을 반드시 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은 공적인 쪽으로 조금 좋은 카드가 계속 뜨고 있거든요. 공적인 면에서 드디어 크게 올라갈 시기가 다 되었다고 떠 있습니다. 보통 성적을 올린다거나 어떤 기술을 익힐 때 그냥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게 아니라 계단식으로 어느 순간 성장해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고 말을 하는데요. 그렇듯이 드디어 step up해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사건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한동안 성적이 오르지 않아서 정체되어 있다거나 무언가 일적으로 풀리지 않는 것들이 있어서 멈춰있던 분들은 이제는 크게 오를 수 있고 어떠한 실력이 아주 크게 상승해서 예전보다 능력치가 크게 올라갈 거라고 하니까요. 끊는 점이 다다랐기 때문에 드디어 한 단계 크게 성장을 하시고 조금 더 넓게 본다거나 시야가 트이실 거라고 하니까요. 무언가 작은 성장이라기보다는 기술적으로나 실력적으로나 성적적으로나 크나큰 성장을 얻게 될 거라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오래 기다릴 게 없다고 떠 있으시거든요. 바로 지금 내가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강력한 카드가 떠 있습니다. 경제적인 대박이라든가 시험 합격이라든가 문서상의 대운을 알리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1번 분은 강력한 하늘의 운을 뜻하는 카드들 위주로 떠 있고 바로 한 달 이내에도 하늘의 운을 예고하는 카드가 떠 있는 만큼 이미 좋은 일들을 받은 분들 있을 것 같고요. 아직이신 분들은 정말로 한 달 이내에 대박이라고 느낄 정도로 좋은 사건을 맞이해서 내 성적이 크게 올랐다거나 내가 일적으로 크게 성장했다는 걸 깨닫게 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그동안 노력해왔던 것들이 드디어 크게 터질 수 있는 순간이라고 하니까요. 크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사건을 더 잘 얻기 위해서 알아두시면 좋은 게 있는지, 이 밖에 더 알아두면 좋은 게 있는지 한번 마지막으로 메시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떤 메시지가 나올지. 1번 분은 확실히 하늘의 운을 뜻하는 이 메이저 카드들 위주로 굉장히 많이 뜨고 있거든요. 이 메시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볼 수 없는 것까지 보게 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미로 속의 세상의 전부가 아니라 저 너머의 세상이 있고 이제는 그곳으로 넘어가게 될 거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러시기 때문에 지금 내가 하는 것들이 전부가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거라든가 알고 있는 게 전부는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내가 원하는 어떠한 성과라든가 보상이 끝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좋은 무언가가 존재할 수 있고 성과를 바탕으로 예상치 못한 기회를 얻게 되는 것처럼 어떠한 일에 대한 결과가 또 다른 기회라든가 또 다른 결과를 부를 수 있는 시기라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성장을 계기로 해서 앞으로의 인생을 좋은 흐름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어떤 선순환의 구조가 생길 수 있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무언가 내가 생각하지 못한 보너스라든가 어떠한 보상 역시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한 달 이내에 무언가 내가 크게 올라갔다는 걸 깨닫게 될 만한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는 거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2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기회라든가 금전적인 측면에서의 관리가 아주 중요하다고 떠 있는데요. 기회라든가 자산에 대한 소중함에 대해서 잘 인식하고 잘 붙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지의 여부에 따라서 운명이 좌우된다고 떠 있습니다. 나에게 들어온 기회를 양보한다거나 필요 없는 것들을 사면서 소비하게 되는 것들을 조심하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나에게 들어오는 것들만큼은 내가 붙잡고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거나 신경 쓸수록 좋은 운들이 지속적으로 누적되는 분이라고 하니까요. 조금 기회 같은 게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양보한다기보다는 내 것만큼은 내가 잘 챙겨가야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현재 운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내 거는 내가 꼭 가져갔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현재는 어떨지. 무언가 막혀있던 것들이 풀릴 거라고 떠있거든요. 하늘의 운이 한번 크게 들어와서 강력하게 밀어준다거나 도와줄 만한 일이 생길 것이라는 예고하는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어려움이라든가 문제들이 정말 운 좋게 한번 해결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무언가 갖고 있는 문제가 해결되고 하늘의 운이 한번 강하게 도와줘서 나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무언가 나의 힘보다는 운이 좋기 때문에 어려움이라든가 난관을 넘어갈 수 있는 시기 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번 분께서 근시일 안에 반드시 얻게 될 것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려움이 조금 해결되는 시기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것들을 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은 타고난 운에 나와 있는 카드가 다시 떠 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시기를 지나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자산적인 측면이나 사회적인 측면에서 퀸의 카드가 뜨면서 신분 상승 될 것이라는 걸 예고하고 있는데요. 현실적인 면에서 위치가 올라가는 걸 암시하는 퀸의 카드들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의 도움을 얻는다거나 어떤 사람들이 기회를 주게 되면서 무언가 사회적인 위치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조성될 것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에도 타고난 운에 떠 있는 것과 똑같은 카드가 뜨면서 들어온 기회를 이번에는 넘기지 않고 내가 붙잡고 갈 것이라는 게 보이고 있는데요. 자산이 들어왔다고 함부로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계좌에 넣어두고 차곡차곡 쌓아두시는 쪽으로 갈 것 같고요. 일적인 제안이 왔을 때도 약간 어렵게 느껴진다거나 해낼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더라도 다른 누군가에게 양보하신다기보다는 일단은 수락하는 방향으로 가시게 되고 결국에는 한 단계 위라고 느껴지는 것들을 해내면서 실력을 입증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크게 인정받는 결과를 맞이하시게 되고 그것이 또 다른 기회를 불러와서 다음 단계의 것들을 하는 쪽으로 가시게 되는 것처럼 이번에 들어온 기회만큼은 다행스럽게도 꼭 붙잡고 갈 거라고 하니까요. 자산적인 쪽이나 사회적인 면에서 위치가 지금보다 올라갈 수 있다는 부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과연 언제 있을지. 지금으로부터 한 달 후부터 두 달 사이에 사회적인 위치의 변동을 암시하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적수가 없을 정도로 철두철미하고 굉장히 전략적인 사람을 뜻하는 카드가 뜨면서 지금보다는 훨씬 더 카리스마가 생긴다거나 사회적인 영향력이 생기는 어떠한 사건을 맞이하신다고 하니까요. 이때 나의 위치가 지금보다 크게 상승했고 확장됐다는 걸 느끼시고 굉장히 뿌듯해하시고 보람차다는 생각을 크게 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금전적인 면이라든가 사회적인 면에서 공적인 위치가 확실하게 올라가실 것 같습니다. 사회적인 위치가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이 상황을 더 잘 맞이하시기 위해서 이 밖에 알아두시면 좋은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메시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떤 메시지가 나올지. 시기를 뽑아봤을 때 뜨는 카드랑 똑같은 카드가 떠 있는데요. 이번 분은 신기할 정도로 같은 카드들 위주로 뜨면서 굉장히 비슷한 면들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목표 지향적인 카드들이기 때문에 내 것들을 내가 가져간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실제로 행동할 수 있는 어떤 실천력을 갖고 있는 카드들이 뜨면서 지금 무언가를 하고 있다면 분명히 해낼 수 있기 때문에 하신 거라고 하고요. 어떠한 경쟁을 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경쟁자들이 능력 있고 실력 있다고 생각했다면 바로 그 능력 있고 실력 있고 재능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달라고 떠 있습니다. 적수도 없고 이제 마지막 문만 열면 된다는 메시지가 떠 있기 때문에 어떠한 것들을 하고 있다면 포기하지 말고 꼭 끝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할지 말지 고민하는 게 있다면 나의 실력이 거의 최상위로 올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해주신다면 좋은 결과 맞이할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조금 운이 크게 따른다고 떠 있고요. 앞으로는 조금 내가 타고난 운에 들어와 있는 내 것을 굉장히 지키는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 시기를 잘 활용하셔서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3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가? 3번 분은 기회 자체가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오는 분이라고 떠 있는데요. 무엇을 하든 간에 행운이 따를 수 있는 운명을 타고났다고 떠 있습니다. 무언가를 하시기만 하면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고 떠 있고요. 신기할 정도로 타이밍이 잘 맞는다거나 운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하시는 것들이 잘 풀리는 경험을 다른 사람들보다 더 할 수 있다고 떠 있는데요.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다음으로 미루신다기보다는 바로바로 그때그때 붙잡아 보시는 방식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운이 들어오고 밀어주는 운명이라고 떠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현재는 어떤 운이 들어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답하게 했던 것들이 사라지는 시기라고 떠 있는데요. 멈춰있던 것들이 움직이게 되고 볼 수 없었던 데까지 보게 되면서 시야가 크게 트이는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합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취직에 성공해서 일자리를 얻게 된다고 떠 있고요. 프리랜서이시거나 어떠한 계약이 있어야지 일들을 할 수 있는 분들은 드디어 체결할 수 있다고 떠 있기 때문에 그동안 나를 가두고 있었던 외부 환경으로부터 벗어나는 흐름으로 가시기 때문에 갖고 있는 어려움이라든가 고민이 조만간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나를 막고 있던 것들로부터 벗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롭다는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그런 3번분께서 근시일 안에 반드시 얻게 될 것이 무엇일지 보도록 할게요. 무엇을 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그동안 해왔던 것들에 대한 보상이 찾아올 것이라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3번분은 공적인 거 사적인 거 할 것 없이 어떠한 인정이라든가 성과라든가 보상이라든가 정말로 마음에 잘 맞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강한 승리운을 뜻하는 카드들도 떠있기 때문에 승리한다거나 1등을 한다거나 높은 위치에 올라간다거나 크게 인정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합격할 수 있다고 하고요. 어떤 대회라든가 공모전 같이 승부에서 승리해야지 어떤 결과를 마주할 수 있는 분들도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성과가 좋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무언가 내가 뿌린 것들에 대한 결과를 분명히 맞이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사랑과 관련해서도 내가 소통했던 사람들 조금 더 신경을 썼다거나 관심을 가져준 사람이 나에게 그에 걸맞는 화답을 하는 흐름으로 가기 때문에 내가 친해지고자 노력했던 귀인이라든가 협조를 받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이라든가 어떠한 계약을 한다거나 어떠한 인정이 필요했기 때문에 시간을 내서 신경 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어떤 답변을 해준다거나 나에게 도움을 준다거나 나에게 필요한 정말로 유용한 조언을 해주는 것처럼 무언가 공적인 쪽에서만 좋은 게 아니라 사적인 쪽에서도 내가 신경 쓰는 사람들이 나를 신경 써주기 때문에 정말로 사람으로 인한 기쁨 역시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그동안 내가 관심을 기울이고 신경 쓰고 노력해왔던 것들에 대한 결과물을 마주하는 만큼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과연 언제 있을지. 얻게 될 거에 나와 있는 카드랑 똑같은 카드가 다시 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 기다릴 것도 없이 한 달 이내에 같은 카드가 뜨면서 바로 지금 이 순간이 그동안 내가 노력해왔던 것들에 대한 결과물을 손에 얻을 수 있는 시기라고 하고요. 이미 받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직이신 분들은 이제부터 무언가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결과들을 눈으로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조만간 내가 노력해오고 시간을 쓰고 투자하고 신경 썼던 것들에 대한 성과물이라든가 결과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결과물을 더 잘 맞이하시기 위해서 알아두면 좋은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메시지 카드 열어보도록 할게요. 더 잘 얻기 위해서 알아두시면 좋은 게 있는지. 타고난 운도 굉장히 좋은데요. 현재도 어떤 장애물들이 사라지고 내가 하는 것들이 드디어 빛을 보기 시작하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사람처럼 앉아서 그냥 TV를 보면서 시간을 보내고 안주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운들을 잘 활용하셔서 더 많은 것들을 하기 위한 결심을 하신다거나 기회같이 느껴지는 것들을 꼭 잡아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안주한다거나 머문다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을 그냥 보내시는 것만 피한다면은 타고난 운과 들어와 있는 운을 굉장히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혹시라도 미루고 있는 게 있다면 지금 꼭 해주시면 좋겠다고 하고요. 할지 말지 고민하는 게 있다면은 마찬가지로 운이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에 들어와 있는 운을 잘 활용하는 방식으로 나아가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무언가를 하기에는 지금이 굉장히 적기라고 하고요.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지금이 바로 그래야 되는 순간이라고 하니까요. 참고하셔서 좋은 일 잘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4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금전운을 굉장히 강하게 타고났다고 떠 있는데요. 금전운이라든가 문서상의 운이 아주 좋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금전적인 보상이 훨씬 더 잘 들어올 수 있다고 떠 있고요. 보너스 같은 게 잘 들어온다거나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질 수 있는 계약을 자주 할 수 있다고 떠 있고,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성공적인 결과로 되돌아오는 것처럼 금전적인 부분만큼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운명을 타고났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을 배운다면은 금전적인 보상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하고 있을 수 있다고 하고요. 어떠한 과정이 있으면 금전적으로나 문서적인 보상으로 잘 돌아오는 운명을 잘 타고났다고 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금전운이 굉장히 좋은데 현재 운은 어떨지 보겠습니다. 어떠한 과정이 있다면 금전적으로나 문서 쪽으로 보상이 굉장히 잘 돌아오는 운명을 타고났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어떤 운이 들어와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이 맞이하고 있는지. 무언가 앞으로는 활기라든가 생기가 크게 생길 만한 사건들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들에게 보일 정도로 건강해지신다거나 기운이 좋아진다거나 외적으로 좋아지실 거라고 하는데요. 체력적으로 걱정하시는 분들은 아주 체력이 좋아진다거나 심리적인 불안감 같은 게 해소될 수 있고 무언가 다이어트 생각하시는 분들도 성공할 수 있다고 떠 있고요. 혹시라도 헤어스타일 같은 것들을 바꿀 계획이 있는 분들도 외적인 부분에서 성공적인 변화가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웃고 있는 카드가 뜨면서 신체적인 쪽에서 가장 먼저 좋아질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주변에서 먼저 예뻐졌다거나 요새 멋있어진 것 같다는 말을 한다거나 굉장히 건강해졌다거나 무언가 굉장히 밝아졌다는 이야기를 해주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그런 4번분께서 근시일 안에 반드시 얻게 될 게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무엇을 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분은 내 앞을 가리고 있던 시야가 굉장히 맑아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나의 능력에서는 킹의 카드가 뜨면서 실제로는 능력도 실력도 있는 분이고 경험치도 상당히 높은 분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 옆에는 멈추고 있고 무언가를 할지 말지 머뭇거리는 카드가 함께 떠 있습니다. 현재 나의 진짜 상황이라든가 모습을 볼 수 없도록 가리고 있던 장애물이라든가 어떠한 안 좋은 믿음 같은 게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앞으로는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행동하실 수 있는 반경 자체가 굉장히 넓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4번분께서 가장 자신 없어 하는 부분에서 자신감이 크게 상승한다거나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굳건해지면서 좀 더 주도적으로 변할 거라고 하는데요. 무언가 내가 머리가 안 좋다고 생각한다거나 일머리가 없다고 생각한다거나 예술적인 어떠한 재능이 없는 것 같아서 많이 고민하셨던 분들은 그렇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되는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원래 무언가를 많이 아는 사람들일수록 내가 모르는 게 굉장히 많다는 생각을 자주 할 수밖에 없다는 어떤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듯이 내가 못해서 자신이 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관심도 많고 아는 게 많고 볼 수 있는 게 많고 실력이 쌓이고 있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생긴 감정이었다는 걸 깨닫게 되는 어떤 성과물이 조만간 올 것이라고 하니까요. 나의 능력이라든가 실력에 대한 재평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건 킹인데 나만 그것을 조금 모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내가 진짜 갖고 있는 잠재력이라든가 실력의 깊이를 언제 깨닫게 될지 보도록 할게요. 한 달, 두 달, 세 달로 볼게요. 과연 언제 있을지. 4번분도 오래 기다릴 것도 없이 한 달 안에 장애물 없는 길을 달려나가는 카드가 뜨면서 곧바로 무언가 나의 실력이라든가 능력에 대해서 다시금 좋은 쪽으로 재평가할 수 있는 어떤 결과물이 온다거나 누군가의 인정이 들어오기 때문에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라든가 자신감이 바로 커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오래 기다리실 것도 없이 곧바로 좋아질 수 있다는 거와 조금 메이저 카드이기 때문에 중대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 함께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더 잘 얻기 위해서 알아두시면 좋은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메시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떤 메시지가 나올지. 무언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좋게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빈말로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남들이 좋게 생각하고 능력 있다고 이야기해 준 것들이 나의 재능이라든가 천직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주는 선물이 굉장히 귀중한 것이라는 것을 알리는 카드이기 때문에 나의 진정한 재능이라든가 능력이라든가 실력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분들은 주변에서 나의 어떤 부분을 좋게 생각하고 실력 있다고 판단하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신다거나 이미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은 그것이 바로 정답이라는 거 꼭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잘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빈말이 아니라 잘하기 때문에 그런 솔직한 이야기를 한 것이라고 하니까요. 참고하셔서 좋은 일 잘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